안녕하십니까? 체형교정 컨설턴트 오성호입니다. 오늘은 발목이 뒤로 기운 족저굴곡으로 인해서 쉽게 피로해지고 잘 붓는 발과 발목, 그리고 종아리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한 방법인 발목 펌핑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왼쪽 발목 뒤쪽 파란색 부분, 즉 종아리 뒤쪽 근육을 충격을 주어 풀어내는 동작입니다. 풀리고 나면 굉장히 시원하지만 처음에 통증이 있을 수 있다는 점, 다리를 높이 들었다가 힘을 빼고 떨어지는 속도를 중력에 맡겨버리라는 것, 이때의 충격에 의한 소음이 층간소음 문제를 야기시킬 수 있기 때문에 장소 선정에 유의해야 한다는 점, 발뒤꿈치가 아닌 아킬레스건이 바디롤러와 맞닿게 해야 한다는 것, 한쪽 백 회씩 총 이백 회를 하되 십 회씩 양쪽 번갈아 할 것, 주 삼 회 정도를 꾸준히 할 것 등은 유의해야 할 사항입니다. 얼마나 기분 좋게 풀리는지는 해본 분만이 압니다. 꼭 생활화하시기 바랍니다. 좋아요, 구독 꾹 눌러주시면 체형교정에 대한 정보 제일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